없어서.
얘 화장실에 숨어 있어. 어우.
어, 나이스. 죽었어, 걔?
어.
킬.
나와도 돼.
야,
죽여버려!
한 명 더 있다.
자, 더블 또 빼는데, 아, 얘도 총알이 없네?
오, 나이스. 그리고 two kill.
여기 있다.
왔다. 아이고.
오, 씨발.
하나 기절.
아, 야, 총 바꾸고 있는.
창창 가리키는데?
어, 탄창 갈게. 아, 야, 붙였으면 안 되지. 뒤로 빠졌으면, 오, 진짜?
기절시켰는데? 여기 있다.
어, 씨발.
어, 나이스.
어?
나야, 나.
어, 오, 씨발.
어. 나 있어, 나 있어. 잠깐만. 나 총알이.
오케이, 킬.
나이스.
컷.
바로
아, 여기.